네, 안녕하세요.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자, 오늘 신당 19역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제가 그동안 영상에 담아드리진 않았는데 이거 좀 보이시나요? 진짜 이게 지금 이런 <laughs> 데가 있어요. 신당 13구역에 성인이 나란히 둘이서 걸어가지고 다니기도 힘든 그러한 여건인 곳이 있습니다. 이런 데가 재개발이 안 되면 어디가 될까요? 이거 무조건 돼야 되고요. 이게 나중에 이 안에 불이 나거나 뭐 이럴 때 진짜 큰일 나요. 소방차인데도 못 들어와요. 꼭 무조건 필요한 곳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여기 이제 건립 예정 세대수에 대한 얘기를 처음 말씀드려 볼게요. 당초에 최초에 여기가 건립 예정 세대수가 한 1466세대 부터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 1466세대가 한 270% 계산을 해보니까 270% 용적률을 적용을 시킨 것 같아요. 근데 그 이후에 299.47%로 해가지고 지금은 한 1623세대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가 역세권 안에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최대 360%까지 용적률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한번 계산기를 두들겨 봤어요. 이게 진짜 현실 가능한가 두들겨 봤는데 제가 봤을 때 360%까지 받으려면 뭐 층수를 막 40층 이상, 뭐 35층 이상 짓는다든지 아니면 동수를 막 두세 개 동씩 막 더 늘린다든지 이러한 어떤 물리적인 조건이 좀 달리게 돼요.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쉽지 않아 보이고, 근데 한 330%까지 받으면 한 1700여 세대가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려운 부분은 없어 보인다. 뭐 동수를 딱히 늘릴 필요도 없고, 그리고 뭐 층수를 막 35층 이상을 받아야 되는 막 그런 상황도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물리적 요건에서 330%까지는 소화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360%까지 뭐 층수도 뭐 35층 이상 올라가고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당연히 좋은데 거기까지는 우리 생각하지 말고, 그래도 제가 봤을 때 330%까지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조합원 수는 645명으로 많은 편은 아니에요. 사업성 꽤 좋은 편에 속하죠. 그렇기 때문에 2억대 한 초반, 솔직히 2억 초반은 좀 힘들 것 같고 2억 한 중반 정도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이 남아 있으니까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